재료 크, 축복받은 망치 삼 오 소켓 갑니다 형님. 옴룬, 랄룬, 말룬, 이스트룬 그리고 갑니다. 오심이랑 콜트 암즈 만들겠습니다. 오심부터 갑니다. 코백 풀주 갑니다. 코룬 받고 시작합니다. 코, 백, 풀, 주. 딴따라딴딴딴딴딴! 이것이 바로 모든 저항 사십 으뜸! 저는 줄룬. 아! 역으뜸 아니면 으뜸만 띄웁니다. 그래! 제가 사실 콜트 암스 오, 오 이상 뜨는 방법을 알고 있긴 합니다. 예, 제가 이거를 몇 번 해봤는데 먹히더라고. 한번 해볼까요? 그 방법. 마지막에 탁 찰지게 박아줘야 돼, 진짜로. 일단 M룬 받고 시작할게요. M 받고 시작합니다. 랄룬, 말룬, 이스트룬. 마지막 룬이 중요해요. 이거 찰지게 박아줘야 되거든요. 요거를 착 갑니다. 삼, 이, 일, 이, 육, 사. 이렇게 찰지게 박아줬을 때 전투 지시가 육이 뜬다. 방금 마지막 룬 오음룬 착! 봤죠? 이렇게 찰지게 마지막에 탁 쳐줘야 육 뜬다. 간대. 축하드립니다. 마지막 룬이 중요해요. 오음룬 어떻게? 찰지게. 이, 일. 아! <laughs> 오이 형님 죄송합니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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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